어, 도함수를 좀 설명을 하도록 할게요. 자, 도, 지수함수를 미분하면 어떻게 되냐? 자기 자신이 돼요. 자, 그 다음 밑이 이가 아닌 지수함수는 이제 미분을 하면 자기 자신, 그 다음 엘엔에이가 곱으로 나옵니다. 자, 일단 요거를 증명을 좀 할게요. 증명을. 자, 증명을 할 때는 우리 이제 도함수의 정의를 좀 쓰는데, 자, 도함수의 정의가 뭐죠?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f x 플러스 h 마이너스 fx. 자, 요게 도함수의 정의지. 그죠? 자, 이걸 이용해서 증명을 합니다. 자, 지수함수부터 증명을 좀 할게요. 자, 그러면 f'x는 어, limit h분의 fx 플러스 h니까 요 x 자리에 어, x 플러스 h를 이렇게 집어넣고 빼기 fx니까 이엑스 이렇게 되겠죠. 자, 여기서는 h가 변수기 때문에 x는 상수 취급을 하고, 자, 우리 이제 수렴을 하는 형태로 만들기 위해서는 여기를 일로 만들어야 돼요. 일로. 그래서 자, 누구로 묶어 빼냐? 이의 x제곱으로 묶어 뺍니다. 음, 자, 상수니까 바깥으로 나올 수 있고요. 그 다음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자, 이의 h만 남겠지, 그지? 묶어 뺐으니까. 그 다음 빼기 일이 되죠? 음, 자, 따라서 자, 얘랑 얘랑 모양이 똑같기 때문에 음, 영으로 가고, 그래서 얘분의 얘니까 일로 수렴해요. 자, 그래서 이의 x제곱 곱하기 일이어서 자, 따라서 이의 x가 됩니다. 자, 따라서 우리 지수함수의 도함수는 뭐가 된다? 자기 자신이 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자, 이제 밑이 뭐가 아닌? 음, 밑이 어, 이가 아닌 a의 x제곱의 도함수는 이제 어떻게 되냐? 자, f'x는 음, 자, 우리 정의는 여기 도함수의 정의는 여기 써 있으니까 음, 바로 대입을 해서 풀어보면 h분의 a의 x 플러스 h 마이너스 에이엑스가 되고요. 자, 마찬가지로 이것도 어, a의 x제곱으로 묶어 빼주면 자, limit 자, h가 영으로 갈 때 음, h분의 a의 h제곱 마이너스 일이 돼. 자, 요것도 마찬가지 여기랑 여기가 모양이 똑같기 때문에 일로 수렴하지만 밑이 이가 아니기 때문에 뭘로 수렴한다? 그쵸? 우리 공식에 의해서 어, ln a로 되겠지. 어, 자, 따라서 자, 밑이 이가 아닐 때는 자기 자신 엘엔에이가 이제 곱으로 나와야 된다라는 거 정도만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자, 그래서 자, 우리 이거 지우고 여기 밑에 이제 얘가 있죠, 얘가. 자, 여기 얘가 있는 다음 식을 이제 미분하시오. 자, 일 번 같은 경우는 어차피 이게 실수배니까 삼은 놔두고 뒤에 거 미분하면 자기 자신. 자, 이렇게 되겠죠. 자, 이 번. 자, 요거 도함수를 찾아주면 자기 자신. 자, 그 다음 뭐가 곱으로 나와야 돼? 그치, 엘엔 이가 곱으로 나오면 되겠지. 자, 그 다음 삼 번은, 자, 삼 번은 우리 요거 밑은 뭐라고 생각해야 되냐면 이의 세제곱을 밑이라고 생각해야 돼요. 자, 그러면 미분을 하면 일단 자기 자신, 자기 자신이니까 이의 삼 엑스 되겠지. 그 다음, 자, 밑이 이가 아니잖아. 자, 그래서 곱이 뭐가 나와야 돼? 엘엔 이의 세제곱이 나와야 돼요. 그럼 얘가 얼마냐? 얘가 삼이죠, 삼. 그지? 그래서 삼 곱하기 이의 삼 엑스 제곱. 자, 이렇게 될 거예요. 자, 그 다음 사 번은 자, 삼의 x 플러스 일 제곱인데 지수법칙을 써서 삼의 일 제곱 곱하기 삼의 x제곱이고, 자, 그럼 도함수를 찾아보면 얘는 실수배니까 그대로 놔두고 자기 자신, 그 다음에 엘엔 삼이 곱으로 나올 거고, 자, 이걸 다시 쓰면 x 플러스 일 제곱이죠. 자, 해서 여기 지수에 여기 이렇게 상수항 더해진 거는 어, 그냥 그대로 이렇게 자기 자신으로 된다 라고 생각을 하고 미분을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 음, 자, 이제 바로 우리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필수예제 구 번이야. 다음을 미분하시오. 자, 아까 얘기한 것처럼 자, 도함수를 구해보면 우리 지수에 더한 상수는 그대로 그냥 자기 자신이 됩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 이 번. 자, 이 번도 자, 요거 미분을 하기 전에 자, 이엑스는 놔두시고, 자, 얘는 이의 세제곱, 그러니까 팔이 되겠지? 팔의 엑스제곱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미분을 하면 자기 자신, 자, 요것도 자기 자신, 팔의 엑스제곱에 엘엔 팔이 나오는 거지. 자, 그러면 얘를 정리 좀 하면 이의 엑스제곱, 그 다음 요거는 어, 이의 삼 엑스제곱이 될 거고, 자, 얘 같은 경우는 어, 곱하기로 바꿉시다. 삼 엘엔 이가 되겠지. 어, 자, 한 번 더 정리해주면, 음, 자, 요거는 어떻게 써주는 게 날려나? 어? 어, 삼 곱하기 이의 삼 엑스의 어, 엘엔 이, 어, 이렇게 쓰는 게 어, 좋겠네요. 음, 자, 이해 가죠? 음. 자, 그 다음 삼 번. 자, 삼 번은 어, 자, 이의, 아, 삼의 마이너스 일 제곱은 그냥 실수배로 놔두시고, 자, 그 다음 요거는 뭐가 되지? 삼의 제곱의 엑스제곱이라고 바꿀게요. 자, 그러면 미분을 하면, 음, 자, 뭐가 돼? 일단 자기 자신이 되잖아요. 그죠? 삼의 마이너스 일 제곱에, 그 다음 삼의 이 엑스제곱에, 자, 그 다음 밑이 이가 아니니까 뭐가 나와야 돼? 엘엔 삼의 제곱이 곱으로 나와야 되겠지. 자, 따라서 삼의 이 엑스 마이너스 일 제곱. 자, 항상 보면 알겠지만 그럼 지수는 항상 자기 자신이 되죠. 어? 미분을 하면. 자, 그리고 곱하기, 자, 요게 앞에 이가 튀어나오니까 이 ln 삼이 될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거 정리하면 이 곱하기 삼에 이엑스 마이너스 일제곱 ln 삼. 자, 이렇게 정리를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사 번. 자, y는 자, 오의 x제곱 곱하기 자, 삼 엑스 빼기 일인데, 자, 요건 두 함수가 곱해져 있기 때문에 곱미분으로 가야 되지. 자, 앞에 거 미분하면 자기 자신의 자, 엘엔 오가 곱으로 나오고, 자, 뒤에 거 그대로, 자, 그 다음 더하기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하면 삼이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 아, 오의 x로 묶어 뺄까요? 뭐 묶어 빼도 되고 안 묶어 빼도 될 것 같긴 한데. 음? 음. 자, 그러면 요거 이렇게 전개를 좀 해주면, 자, 어떻게 돼? 삼 엑스의 엘엔 오 빼기 엘엔 오, 어, 그 다음 더하기 삼이 되겠죠? 응? 응, 요걸로 묶어 뺐으니까. 자, 여기까지 이해 가지?